또 궁디팡팡 했더니 힘들다. 좀 쉬자. 발 하나 걸쳐놓은 거 봐. 의자에다 발을 걸쳐놨어. 아, 웃겨. 이게 뒤에서 쉬고 있어요. 이미 궁디팡팡 먼저 해드렸어요. 쉬어, 쉬세요. 아이고, 저 빗질 좀 하자. 아유, 아이고, 그지꼴 따로 없네. 빗질 좀 하자. 기다려봐. 씻겨야 되는데 이 새끼 하도 소리 소리 질러가지고 내가 진짜 이놈 새끼 진짜 누가 보면 진짜 내가 너 학대하는 줄. 야, 아유 진짜 아유. 내 지금 여기 다리도 여기도 상처 다 스크래처. 이거 학대는 내가 받고 있다. 야, 니들한테 할퀴면 내가 당하고 있는데 어찌나 그 소리를 그냥 집이 떠나가라 짓던지. 내가 진짜 민망해갖고 내가 진짜 아유 진짜 아유 진짜.